안녕하세요. 울림입니다. 흔히 죄책감 때문에 너무 괴롭다, 잘못 살아온 지난날이 후회되고 자꾸 자책하게 된다 라고 할 때 내가 어떤 큰 잘못한 일을 저질러서 또 그것을 뉘우치는 마음 때문에 괴롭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죄책감 때문에 괴로운 이유는 내가 죄인이었다는 생각, 감정, 느낌을 인정하지 않아서 힘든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쉬운 이해를 위해서 조금은 직관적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원래부터 공부도 안 하고 머리도 좋지 않은 A라는 친구는 수학 점수에서 50점을 맞은 것에 대해서 아, 50점 맞았네 하고 당연하게 받아들일 겁니다. 그런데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자신이 머리가 좋다고 생각하는 B라는 친구가 수학 점수에서 50점을 맞았을 때 아, 나 왜 바보같이 50점밖에 못 맞았지? 이러면서 괴로워할 수 있습니다. 내가 50점 맞을 만한 사람이라는 걸, 그러한 생각, 감정, 느낌을 인정하지 않고 부끄러워하는 겁니다. 후자의 경우가 죄책감 때문에 힘들어하는 마음입니다. 건강한 죄책감은 이런 겁니다. 무릎을 딱 꿇고 제가 죄인입니다. 부족했음을 인정합니다. 그로 인한 아픈 생각, 감정, 느낌을 온전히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로 인해 펼쳐진 현실 또한 달게 받겠습니다. 하며 꽤나 담담하면서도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는 마음가짐입니다. 당연히 마음이 아픕니다. 다만 저항하는 너무 괴로운 느낌이 아니라 성장통과 같은 눈물이 줄줄 흐르는 아픈 마음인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죄책감은 그리 길게 가지 않습니다. 기쁨, 슬픔, 환희 등등의 감정처럼 느끼고 지나가는 겁니다. 반면에 잘못된 죄책감은 이런 겁니다. 죄인이라는 생각, 감정, 느낌을 인정하지 않고 너 그때 왜 그랬어? 네가 그래서 지금 현실이 이 모양이잖아. 다 너 때문이야. 너는 행복할 자격이 없어. 이렇게 굉장히 폭력적으로 죄인이라는 감정을 밀어 넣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 아니라 참회하는 자아로서 존재해야 마음이 편하니 자꾸 곱씹어서 자책하고 후회하고 괴로워합니다. 50점짜리의 마음을 인정하지 않기 위해서 100점짜리 에고를 세워서 망치질을 하며 내면의 묘한 위안을 얻습니다. 나는 죄인이 아니야. 이렇게 지금 과거를 참회해. 자책하고 후회하는 망치질을 멈추면 이 죄인이라는 마음이 슬금슬금 올라오게 되니 나를 내리치는 습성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 혐오에 빠지게 되고 중독적으로 죄책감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설명을 들으면 또, 아, 내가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내가 내 잘못을 스스로 인정하지 않고 있었구나 하면서 또 자책하게 됩니다. 그러나 원래 가해자 수치심을 인정하는 건 너무너무 아프고 힘든 일입니다. TV 프로그램에서도 보면 사기 사건의 피해자는 모자이크 처리를 해서라도 인터뷰를 합니다. 그런데 사기친 사기꾼이 제대로 인터뷰하는 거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맨날 전화기는 꺼져 있고 잠적하고 인터뷰하러 찾아가면 거부합니다. 사실 그런 사기꾼들의 저 깊은 마음 안에는 죄인의 마음, 나는 남에게 상처 입힌 존재라는 아픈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은 절대 보기 싫으니까 되려 너무 당당한 겁니다. 나는 잘못 없어. 그렇게 한 데에도 다 이유가 있었어. 이렇게 남도 자기 자신까지도 속이면서 아픈 마음을 부정합니다. 선악에 대한 관념은 집단무의식에서 다 같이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피해자 수치심보다는 가해자 수치심을 더 보지 않으려고 하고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도 이렇게나 가해자 수치심을 인정하는 게 아주 힘든 일임에도 우리는 죄책감의 마음을 제대로 인정하고자 이런 영상도 찾아보고 마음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방법을 몰라서 또 어렸을 때부터 스스로를 억누르고 억압하는 방식으로 대해왔기에 지금 잠시 헤매는 것일 뿐 상처받아 아픈 마음을 내가 책임지고 대면하고자 하는 마음을 이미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그만 과거의 일은 보내고 죄책감에서 자유로워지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는 죄책감을 어떻게 감정 수용하고 죄책감과 관련된 내면 아이를 어떻게 마주해야 하는지 방법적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죄책감이라는 단어의 한자를 살펴보면 허물죄, 꾸짖을 책, 느낄 감입니다. 그런데 뜻풀이를 보면 꾸짖을 책의 두 번째 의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 뜻은 맡아서 해야 할 임무나 의무로 책임을 진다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꾸짖는다는 것과 책임을 진다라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꾸짖는다는 것에는 인정하지 않는다는 마음이 포함되어 있지만 책임진다는 것에는 인정하는 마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죄책감은 죄를 꾸짖는 마음이 아니라 죄를 책임지는 마음인 겁니다. 그러니 죄책감이 올라올 때 그것에 대해 너무 나무라고 몰아세우기보다는 담담한 마음으로 나는 죄인이라는 생각, 감정, 느낌을 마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